는 밀리게 생겼네요. 무트 나오자마자 바로 들어오네. 깔끔하게 밀려면세 군자는 끌고야 한다는 건데 돈이. 저도 모르겠습니다. 오만만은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, 사실. 지조. 저 아버지가 있는 데다가 물량도 나보다 더 많아. 고기도 많아. 당연히 지지 이거 이걸 이길 생각을 한다고 그래요? 안 되지, 이거는. 영웅이 한두 개라도 있으면 모르겠는데 네, 그 문제일 것 같아요. 저도 제가 보기에도 일단 시작한 지 얼마 안된 학부들은 서버를 할당을 안 해주기 때문에, 제가 트위치여도 당연히 그렇게 했겠죠. 제가 트위치 입장이어도 어디서 굴러먹던 애는지 모르는데, 킨다고 다 그냥 몰아서 리소스 퍼줄 수가 없는 노릇이니까. 학고 그 자체잖아, 지금. 둘다학고에요 지금 카카오도 로스. 터지고 쉬었다가 또 맨바닥부터 하는 거라. 카카오도 학고야 지금. 지금 몇명 있지? 카카오 100명도 안될 텐데. 어우야, 너무 많다. 설마 내가 역할로안 한다고 아프신 건 아니죠? 겠 설마 아, 그런 a 가아 진짜 그 a r c 이건 r 신 게임이라고 아 이건 안 되겠다. 아도안 되고 몸도 안 되고. 이난안 가져. Taking position. At speed. Take the ground. 굳이 따지면 역타로가 더볼게 없는데. <laughs> 냉정하게 따지면 아니야, Hammer. 그게 대다수는 그렇게 생각 안 해. Yes, Yes, sir, quickly! For the Emperor! Yes, sir! For the Emperor! Move in now! Quick march! Go! In the name of the twin-tailed comet! Yes, sir! Prepare for combat! To battle! At speed! Take the ground! Quickly! 아, 뭐 멘탈 나가는 걸 행복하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 기준이면 역할호가더 꽉꽉 하긴 하죠. s f 4랑 비교도 그 안될 정도로 정신 나가게 만들었어요, 그거랑. 뭐~ 단적인 예로 엠토 그나마 돈잘 나온다고 하는 이탈리아 중부지방인데도 불구하고 스타팅할 때 돈이 마이너스 500부터 제압갑니다이거 뭐~ 튀지라는 거거든요. 중간이 없어요. 역사로 그냥 그냥 흉을 좋대봐라. 이거라서 가 In range. We await your orders. Take in that position. Your orders? have Quickly! Our orders ah. for Held Hammer. Ready! Hakurabiade. To battle! Ready! Sigma guides us. Quick match! Yes, General. I think we should put this. Historians!

Orders, go for the Warhammer, sir. Shoot them. Don't stop until they all Withdraw. Formation, match to battle. Withdraw. <coughs> <Super> <coughs> by your command. Yes, General. All right. 아, 아버지 그또 물려야 되잖아, 그 그러면 되게 창피하네, 베타엘 뭐가 버프 받은 거예요, 정확히? <몬다> 원거리 딜인가, 아니면 근접 공격? 방어? 전투는 멀쩡하고 터널밀때 이상하다고? 아니, 좀 종합을 해봅시다, 그러면. 일단, 카카오좀 줄여놓긴 했어요. 혹시나 싶어서 이제 좀 리소스 그쪽에 몰려서 양분하느라 그런 건가 해서 이제 그쪽 살짝 지금 줄여놨는데, 뭐, 보니까 크게 상관없는 것 같고. 아 털렉은 원래 이래요 저 제가 지금 컴퓨터 화면 보는 것도 지금 렉 걸리네요 원래 이래요 원래. 야, 소스를 아이고, 두 개로 뭐 나누는 해주세요. 건 현재 불가능하고, 더군다나 소리가 아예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우드 엘프가 미쳤나요? 왜 이러죠? 어떻게 할까요? 우드가 지금 많이 기어 올라오긴 했어요. 전 아직 우드랑 싸워본 적이 없기는 한데, 아 역시 컴퓨터 청소한 데는 공기가 최고죠 빡 뿌려주면은 컴프레샤 평화가 좋아요 근데 왜 무효가 안믿다는 거야 오케이 그럼 그냥 뱀파만 신경 쓰자 제국 끝날 때쯤이면 대충 패치 한번할것 같거든요, 기간상. 그래서 그거 기다리면서 바닐라 하기 좀 거시기 해서 저는 그냥 하던 거 역타로 한탄포 돌릴 생각이라. 안 먹고 그냥 약탈만 했군요. 돈이.. 박살났다.. 거기다 반란.. 발란... 더블까지.. 아니 자전 확률이 왜 이래? 이걸 못 민다고? 허허.. 어허... 아무튼 얘기하다 끊겼는데, 중간에 역타로 한번 하고 넘어갈 건데, 원래는 나중에 하려고 했어요. 모드가 멀쩡한 상태였다고 하면은... 자 역타로 맨들 근데 여러 개 해드릴 순 없고, 하나만 골라서 할 겁니다. 어차피 역타로 한번 잡으면 그것도 기간 꽤 돼요? 일단 깔려 있는 것만 말씀드릴게요. 엠토 다스 모드, 나토 다스 모드, 쇼토 쇼토는 고르면 됩니다. 쇼토는 뭐 오리지널 할 거면 세키가라 모드도 있고 뭐 천하퍼모도 있고 몰락을 할 거면은 뭐 레디우스도 있고 다스도 있고 뭐 그건 선택 사항이 있어서 달리는 거고 이거 미디브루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반지 있겠죠 당연히 반지 SS 모드, 스댕 모드라고 하죠. 이거 또 뭐가 있냐 아롬토는 이거는 제가 어떻게 구제해 드릴 수가 없습니다 모드 나오면 나중에 신청해 주시고 아틸라 아틸라는 그냥 바닐라도 해도 상관없습니다 워낙 잘 뽑혀나와서 애초에 모드가 없기도 해요 아틸라도 엠토가 털링은 솔직히 나도 짜증나 짜증나는데 구작치고 재밌어 막 처음에 엠토 보면 아그픽 이거 무슨 시간인데 이러는데 막상 보면 재밌어. 할게 많아서 그런 건지. Oh. 생각보다 꾸준히다. 페리우스님 혹시 역타로 전업 l 도안 보셨죠? 한번 immun이 다거 아닙니까 아니야, 나는 원래 역타로 방송을 해서 사람이 좀 빠진다. 반대 걸요. 제가 예전에 아틀라 했을 때 그때도 600명, 700명 됐었잖아. 반지, 아, 뭐야. 역타로가 메인이어서. 요건 이제 투컴 대서 하는 거고 저도 오염버는 컴이 구조공도 못했기 때문에 원래 역타로가 메인이었어요 그니까 뭐 이제 학고시니까 제가 다른 게임 하다가 뭐 토타로라는 게 생겨서 한번 만져보나? 요런 느낌이 아니라 원래 역타로를 했었어요 다시 밑바닥부터 하는 거죠. 네, 그 동안 직장 때문에 방송을 아예 할 시간이 없었거든요. 기존 직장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풀근무였으니까. 네, 지금은 이제 시간은 비슷한데 아 야근 없어서 이건 아니겠구나. 이 근무 시간도 많이 줄었네. 근무 시간 많이 줄고 지금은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대신에 뭐 쉰다고 돈이 빡 생긴건 아니니까 금요일은 알바 나가고 토요일은 제꺼 자격증 공부 따로 하고 이래서 결국은 이틀이 쉬는거지 어우 왜 비법 왜나와있 <목소리도> 네 지금 두개 켜도 렉걸리신다고 하는것 같아서 와 어, 하쿠라 유튜버 할게 딱히 없죠 어느 정도 자리 잡히고 해야 아, 얘네 벤타가 아니었지참 웃고 있었다, 휴먼이라는 거 본닝 선은 그러니까 저는 모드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완성이 안된 거면 손도 안됩니다본닝 선은 너무 들 만들어졌어요. 제가 보기엔. 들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. 안정성 측면도 있고. 만들어주면 재미가 없어 결정적으로. 아니 근데 나는 예전에 할 때도 지금이 오히려 지금 고정적인 거고 예전에 할때 진짜 가끔했어요. 정기적으로 꾸준히 야둔다 이게 어, 팩트긴 해. 정상적인 건데, 난 진짜 가끔 했어. 그니까, 그때는 정말 100% 시간 날 때만 어쩌다가 키는 수준이었기 때문에, 뭐 2주에 한번 키고, 3주에 한번 키고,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뭐 시간이 나야 키니까요. 저 몸이 뭐남아나질 않으니까. 그래도 사람 계신 거 보면 좀 신기하긴 했어 뭐저 <laughs> 아니요 두 주도 아니고 3주에 한 번? 거의 한 달에 한번꼴이었지아 근데 텅굴 어떡하냐 이거 <laughs> 갑자기 안되는데? 지금 병력을 파하는건 자살행위고 <목소리도> 아이 m o n the elect 다음 주에 보 n 해 놓고 제가 기 a 에 o m p l e 가 e I'm sorry. I'm s o 니가 어, 니다이가 직장이 어? 다시 구니야할 판인데 일반적인 사람이 방송 가 니가 을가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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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e 니가 니가 니 어디갈줄일주일이 일주일? 아니야 1년 신거 금방이 낫겠지. 오, 이거 괜찮은데? 아무튼 그렇게 됐었어요. 전 어쨌든 결론적으로 전업은 아닌 거잖아요. 취미로 하는 건데. 일하다가 시간 생기면 키고 요런 수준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우선순위를 일쪽에둘 수밖에 없죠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원래 지금도 방송할 그렇게 여건이 딱 풀이하고 그런 건 아니었는데 권권 형님이 제가 기존에 다음팟에서 역타로로 방송을 하던 거를 쭉 같이 보셨던 분이라 저는 아파트가 완납이 되고 나면은 이제 아파트 들어가면서 할 생각이었거든요. PC 사면서 그래야지 이제 저는 목돈이 생기니까. 이제 형님이 남는 PC 있다고 가져가서 투컴 가지고 해라. 그렇게 말씀하셔서 이제 지금 하는 거예요. 건고님이 지금 PC 안 주셨으면 방송 못 켰죠, 사실상. 원컴으로는 돌아가는 게 없거든요. 예아 네. 이거 유지비 말고 어디서 돈이 줄줄 새는대 지금. 눈 앞에 수 확살이라니. 뭔가 돈이 세는데, 지금. <laughs> 아이, 병역을 해체할 수도 없고. 아이, 넌또 여기까지 지랄이야. Do you know who I am? I command here. i 해야 o i n g to go to the house. I will. I will. I w i l What? 내 친구의 템프까지 이우 아, 어, 여기까지 <laughs> 주더라. 레벨로가 틀린데 <laughs> 와. 아니, 두 분단이 들어간데도 박살나네. Men, we must attack. 후, 야. 지가 나오려나? 안 나오면 다음 턴 빼야겠네. 절대. 얘는 왜 자기 땅인데도 그거 되는 거죠? 오염도가 높아서 그런가? 일단 돈 되는 거에 예, 알드로프도 이제 꼭 부셔야 될것 같고, 여기 발로 막아야지. 방법이 있고, 아, 바까가다 바까게. 여기도 그 발란 터질 텐데. 아, 늪지대. 지형, 그것 때문에. Welcome. 그렇다고 지금 3군단을 해체하기는 에좀 부담이 크거든요. 본진 방어 아래가 아무도 없으면 집을 못 지켜줘요. 그러니까 본진 쪽에 유격대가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일단 아버지랑 갤트가 중앙군으로 나가고. 오호. 아 이게 호모노조투인것 같은데? 불라또 나왔고, 불라 3기, 바르게이, 코치의 엔진에 테로가이스트 이게 진짜어 오야. 이거 밀리면 끝나네 사실상. 헬 파티네. 어, 이전투 지면 끝나는구만.